안녕하세요. 어, 여러분 오늘은 어, 전에 말했던 그 류진 어, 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어, 요즘 동영상 안 틀었죠? 워낙 바빠가지고, 예, 일을 좀 일이 있어가지고 요즘 못하고 있어요. 그래, 그런데 오늘 어떻게 켰네요. 네. 오늘 말했다시피 류진 그 류진 보시면 어, 그 잠시만요. 예, 보시면 이 비닐 보이시죠? 이 비닐을 이거를 이걸 틀어서 보여주셔야겠다. 이거를 만들 건데 이걸 저 이거 테이프가 왜 붙였냐면요. 떨어졌어요. 이거 떨어져요. 자꾸 좀 이상해. 얘가 좀 많이 떨어져서 붙일 수밖에 없었고요. 이 비닐을 만들어 볼 건데요. 저 비닐 어떻게 만드냐. 저 일단 이거는 치울게요. 치우고, 자, 네, 나 지금 시작할게요. 그냥. 자, 류진 여기 넣고, 자, 일단 그냥 정사각형 삼십이 정도 된 정사각형을 여러분 좀 이쪽으로 가야겠다. 뒤로. 이 정사각형을 삼십이 센티미터로 되어 있는 정사각형을 그냥 반으로 접어주세요. 여기까지 가게 그냥 반을 접어주시면, 반으로 접어주셔서 저는 딱히 가위 같은 거 안 사용합니다. 가위 안 사용하고 그냥 손으로 잘라요. 그래서 여기 이 선, 여기 선을 이거 자를 겁니다. 이상한 게 또 왔네요. 잠시만요. 눈이 어, 벌레인가 보다. 아씨, 미친내. 벌레를 죽여서 손으로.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걸 이제 뜯을 겁니다. 자, 뜯었죠. 자, 그러면 이렇게 반으로 접었다시피 이런 선이 나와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또 한 번 접어주세요. 이걸 여기 또 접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또 반 정도 접으세요. 이 선에 맞게, 여기 선에 맞게 반 정도 접으세요. 그냥 원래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접으셨고, 네, 접으셨죠? 이렇게 또 반, 이거는 반대쪽 이쪽으로, 얘는 이쪽으로 접으세요. 여기가 여기 같게 반대쪽으로 접으세요. 지금 그 류진, 류진 비닐 만드는 작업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 줄 있잖아요. 류진 만드는 그 만드는 선, 줄 같은 걸 이제 만들 거예요. 여러분이 그 선이, 선이 없다고 하셔서 선을 만들 겁니다. 자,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이 선까지 가게 해주세요. 자, 잘 보이, 보, 잘 보여드릴게요. 이 선에서 이 선까지 가게 해주세요. 예, 잘 보여드려야겠다. 아, 죄송합니다. 네, 좀 잘 보여드릴게요. 거꾸로 됐다. 됐다. 자, 이쪽으로 여기 선에 맞딱 맞게 해주셔서, 음, 자, 이렇게 맞게 해주셔서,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죠? 예, 여기까지는 너무 쉽습니다. 이거 못하면 종이접기 아예 뭐 접어야 돼요. <laughs> 선, 예, 쭉 눌러주시고 다시 여기 선을 또 접어주세요. 한 번 더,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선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렇게 쭉 나와야 돼요. 보이시죠? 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반대쪽 접으니까 반대쪽도 마찬가지 접어서 아까 여기 됐죠? 나옵니다. 자, 제가 다시, 다시 접어주세요. 말이 왜 이렇게 꼬이냐? 너무 급해가지고 말이 꼬인다 자꾸. 자, 여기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으셨다면 다시 펴주세요. 예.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어, 밖에 그 누구지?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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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그, 아, 맞다. 그 밖에 이 물건이 떨어져가지고 우당탕탕 소리가 나서 보니까 이게 쨍, 그 그릇이 깨진 건 아닌데 그 뭐지? 그 플라스틱이 떨어져, 크게 떨어졌나봐요. 그래서 좀 금이 갔어요. <laughs> 이런 제, 이런 망을. <laughs> 이렇게 하셔서 일단 이, 다시 이렇게 접어주시면 어, 좀 더 접기가, 접기가 편할 겁니다. 아, 뒤에 또 선 있고 이렇게 선 뒤에도 자세히 나타나 있게 되니까요. 자, 좀 벌려주시고, 자, 이제 반대쪽은 마찬가지로 이제 반대쪽으로 접어봅니다. 자, 한 번 더 접으시, 좀, 잠시만요. 이걸, 어, 한 번 여기에 또 한 번 더 접어야 돼요. 그렇다면 일단 반대쪽을 먼저 하는 게 낫겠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하나에서 이렇게 이 선이 여기 이 선에 선이 여기 선에 맞게 접으세요. 자, 하나, 반대쪽 다시 이렇게 이렇게 둘. 네. 아, 이거, 이거 오늘 꼬리 접으면 다음번엔 다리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다리. 다리도, 어, 한 동영상을 두 번 정도 딸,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일 편, 이 편로, 이 편으로 잘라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 편은 그 다리 만드는 선으로 해서 할 거고요. 이 편은 그때 진짜 다리 만들 겁니다. 자, 다시 이렇게 하셔서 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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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늘려주세요. 자, 보이시죠? 잘 보이시죠? 선에 딱 맞게 해주셔서 됐습니다. 자, 이렇게 이 카메라가 좀 흔들리네요. 책상이 막 오드, 오고, 막, 그 좀 흔들리니까, 진동 울리니까 저 팔로 막 쓰니까 이 책상이 좀 흔들리나 봐요. 캠코더로 사용하고 있어서. 자, 이렇게 하셔서 하시면, 어, 이렇게 반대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됩니다. 예, 예, 너무 쉽죠? 예, 여기까지 너무 쉽습니다. 보셨다시피 이렇게 네모, 네모 보이시죠? 됩니다. 여기서 근데 여기서부터 또 노가다예요. <laughs> 노가다예요. 무조건 백 번 이거 계속 해야 돼요. 이거를 자, 이렇게 한번 접으세요. 이 선이 보이시면 이 선이 여기까지 접어주세요. 여기까지 닿도록 접어주시고 한번 또 접어요. 어차피 여기서 나오거든요. 한 번 더 접어요. <laughs> 네, 한 번 더 접어주시고 또 다시 펴주셔서 다 펴야 됩니다. 예, 다 펴야 돼요. 충전기 빼야겠다. 이상 이게 화면이 안 된다봐요. 자, 이래서 여기 또 여선에서 그냥 쭉쭉쭉 그대로 가시면 돼요. 이 선에서 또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까 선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되는데 이쪽이하고 여기 이 선 여기까지 가게. 예, 그렇게 해주시고, 예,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예, 좀 반듯하게 해주시면 더 좋겠죠? 저처럼 이렇게 삐뚤삐뚤하게, 예, 살짝 보시면, 예, 살짝 빗나갔죠? 이렇게 <laughs> 하지 말고, 어, 똑같이 여기까지, 어, 완벽하게 해주시면 더 좋겠죠, 저보다? 예. 반대쪽 마찬가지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이렇게 세 개 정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죠? 이렇게 나온 거. 자, 보시면, 자, 손 다시 접으세요. 잘 보이시려면 손 다시 접어주셔야 됩니다. 이 반듯하게 다시 한 번 더 접으시고 접으시고 접으시고, 네, 이쪽도 접어주시고 접어주시고 접고 접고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오케이? Are you understand? 아, 죄송합니다. 아, 괜히 under 영어 썼네요. 이씨, 갑자기 영어를 왜 써? 자, 또 여기 또 노가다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laughs> 자, 또 노가다 해야 돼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가게 해주시고 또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더 접어주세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끝까지 가면 돼요. 보여, 예, 일단 처음엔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이 선에서 이 선까지 강, 눈 보시면 그 뭐지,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라고 하나? 그 왜 있잖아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걸로 이걸 이렇게 해서 막 두루 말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아니 잠시만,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말고 또 말고 또 말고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처럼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말고 피고, 아씨, 카메라 안 됩니다. 피고 또 말고. 네, 좀 예, 가까이 갈 수가 없으니까 화, 카메라 화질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예. <laughs> 아, 자꾸 이게 빗소리 때문에 이거 누가 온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자, 한 번 더 줘보세요. 노가다예요. 어디까지 접냐? 하나, 둘, 셋, 넷. 여기 아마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인가? 여기까지 접어줄. 어, 화질이, 아, 여기까지 접어줄 거예요. 여기. 네, 여기서 여기까지 접어, 접을 겁니다. 아마 그렇게 그럼 될 거예요. 자, 저 어디까지 접었죠? 자, 화질아, 어, 빨리 나오렴. 아, 이거 화질도 진짜 짱 안 좋네. 이걸 이렇게 틀어야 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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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그거, 그거 끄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아. 나왔네요, 화질이. 두 번째 또 마찬가지로 접어주세요. 접어주세요, 접어주세요.
접어주셨죠? 자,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접어주세요. 자, 예, 갑자기 끊겼네요. 접어주세요. 접어주세요. 예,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참말로 쉽죠? 예. 보세요. 이렇게 해서, 예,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예. 아이고. 예, 너무 좀 빡빡 누르시면 이게 이렇게 삐져나가니까, 예, 좀 접어 조심히 빡빡 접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되셨죠? 예, 됐어요. 그럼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또 접어주세요. 여기서는 여기까지 거기에 접어주세요. 이거 여러분 근데 저 암만 해도 이거 아실 것 같은데 모르시려나? 어려우시려나요? <laughs> 어려우신가요? 그런 거? 저 말했다시피 그 이거 영상은 어, <laughs> 저보다는 취미왕이라는 그 사람이 있는데 취미, 취미왕에 들어가서 류진 종이접기라고 쳐시면, 류진 종이접기라고 쳐시면, 아, 유튜브에 쳐시면 나옵니다. 예, 취미왕이 나온대요. 거기서, 예, 팔과, 아, 뭔가 꼬리란 그 제목이 있어요. 거기 들어가시면 이걸 보여드리니까, 예, 그대로, 어, 저보다 잘 아시니까 거기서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이거 몇 번 접어야 되냐? 아, 이제 지쳤다. 예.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자, 한번 벌려보겠습니다. 짜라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완벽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노가다, 노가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자, 그다음에 자, 이게 빨리 될게요. 죄송합니다. 빨리 해야 이거 그냥, 아, 이건 여러분 안 접으셔도 돼요. 이건 그냥 저 이거 선을 잘 보이도록 노력한 겁니다. 접으시, 접으시는 분은 더 이거 잘 접으실 수 있고요.
보이시죠? 이렇게 됩니다. 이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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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반대쪽도 어떻게 하냐? 반대쪽도 이렇게 계속 접으시면 됩니다. 예, 반대쪽도 <laughs> 이렇게 해서 또 여기서 여기까지 접어주시면 돼요. 여기선 저는 노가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저는 <laughs> 말 안 하고, 예, 빠른 속도로 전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꽉꽉 눌러주세요. 꽉꽉 안 누르시면 예, 접기가 좀 힘듭니다. 따따라따따. 아, 그리고 맞다, 그 전에 이 한번 소개, 소개해 주셨을 때 미리 그 선 만들고 나서 소개해 주셨을 때 목소리 작은 이유는 저 물론 감기 걸려서 그런 거, 그런 거긴 하지만 그 코로나 이후로 그 감기 걸린 거예요. 코로나 때 감기 걸린 거 아닙니다. 아시겠죠? 예, 저 지금 목이 왜 이러면 저 지금 뭐지? 어, 하도 뛰어갔다 운동하고 와가지고 목이 좀, 예, 갔어요 다시. 음, 이렇게 됐죠? 자, 한번 더 해보세요. 어디까지 설명하셨죠? 응. 그, 그래가지고, 네, 그때 조용히, 조, 조용한 겁니다. 뭐, 목이, 목소리가 안 나왔어요, 그때. 목이 아파가지고. 왜, 왜 목이 아팠더라? 그때 에어컨, 아니, 에어컨 여름이 아닌데, 여름이 아닌데. 그때 왜 목이 아팠지? 아, 나 그때 막 목소리, 나 소리 질렀나? 그때, 아, 저 그, 그때, 그때가 아마 계절이 한 봄이었나? 겨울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중, 아, 그게 중이래. 그, 중, 겨울 정도? 겨울 중 정도? 했는데, 그때 제가 공포 영화 같은 거 봤거든요. 그게 공포 영화, 공포 영화를 그렇게 좋아한 건 아닌데, 좀 좋아해서 공포 영화를 좀 봤는데, 소리를 많이 질렀나 봐요. 그, 그래, 그 뒤로 그 아침에 일어났었나? 아침에 일어났는데 목소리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예, 목소리가 안 나왔던 겁니다. 아, 왜 자꾸 이거 삐뚤삐뚤해지냐? 이런, 이런, <laughs> 이렇게 삐뚤삐뚤해지면 이거, 이거 이제, 예, 이렇게, 뭐, 선, 선, 보시죠. 삐뚤삐뚤해지면 이거 접기 되게 힘들어요. 아시겠죠? 좀 빠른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빠른 진행. 해야지. 또 여러분이 또 싫어하시니까. 아, 노래 틀고 싶다. 종이접기 하면서 노래 트는 거 제맛인데. 아, 맞다. 참고로 이거는, 음, 종이접기로 만든 게 아닙니다. 종이, 그 뭐라 해야 되지? 종이접기 아니고 종이 모형. 예, 종이 모형이 되는 꽃장으로 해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참 쉬, 좀, 좀 쉬워요. 예, 사고 싶다면 여기 보셨다시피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어, 코드는 보이, 코드가 보이시나요, 잠시만요. 코드가 코드가 네, 이렇게 돼 있네요. 네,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여기 들어가셔서 네, 사시면 됩니다. 네, 참고로 유료죠. 까지 만들으시면 됐고요.
자, 자, 됐네요. 또 노가다를 완성했네요. 어떻게 해서. 자, 펴도록 하겠습니다. 짜란, 자, 펴지면, 자, 이렇게 나오죠. 자, 접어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잘 안 보이는 선만 보여드려야겠다. 셋, 넷, 다섯, 넷, 다섯, 넷, 다섯, 또 잘 보이고, 이쪽도 잘 보이고. 예, 이렇게 말했다시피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다 됐어요. 이제 이거 선 다 된 거예요. <laughs> 다 됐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냥 선. 말했다시피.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이것만 설명해줘. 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은 이제 이 류진 몸통, 이, 전 지금 아홉 개 사용했거든요. 잘못 붙였어요. 원래 잘 붙여, 붙인 방법도 있는데 잘못 붙여서 테이프로 다 전부 다 고정시켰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여덟, 아홉, 열, 하여튼 아홉 개 전부 다 싹쓸이 붙여, 붙여주시면 몸통이 완성되거든요. 꼬리부터. 아, 얼굴은 다음번에 완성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은 따로 있어요. 이게 안 들어가네. 에이씨, 됐다. 자, 말했다시피, 아, 나 이거 오랜만에 하는데 기억이 날려나 모르겠네. 아, 아, 맞, 아, 아, 어떻게 했더라? 아, 맞다. 이거 세 칸에서 한 칸 빼요. 한 칸 빼고, 한 칸 빼고. 그래서 그냥 처음에 이 세 칸 정도에서 여기서 이 세, 여기까지 거의 그냥 이걸 좀 줄일게요. 보이니까 살짝 줄여야겠다. 여기서 아니다? 인가? 좀 올릴까? 이거 카메라가 이걸 이쪽으로 가야 되나? 어두운 너무 밝, 밝은 쪽에 이렇게 있는가? 예, 하여튼 두 번째 선까지 이렇게 반, 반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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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띵 해주세요.
아이씨, 제대로 안 되네. 이렇게 반띵, 반띵, 반띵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쪽 마찬가지로 한 칸 남겨주세요. 한 칸 남겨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전. 자, 이렇게 한 칸 남겨주시고 여기서부터 시작하세요. 한 칸 남겨주세요. 한 칸 남겨주셔서 여기서 여기까지, 이 선까지 반, 반띵, 반띵. 설명해 주셨죠? 자, 이렇게 되시면 뒤집어 보세요. 뒤집으시면 여기 전에처럼 이렇게 나오죠? 자, 이제 <laughs> 자, 이것만 한 번만 설명드리고 끝내겠습니다. 하나, 여기서 또 반띵 여기까지. 뭐가 묻었네요. 여기 뭐가 살짝 묻었네요. 후! 됐다. 반띵, 반띵, 예. 또 한 번 반띵. 여기서 이 선까지 반띵. 반띵 했죠? 다음에 여기 볼펜이 필요해. 김이요, 볼펜. 볼펜이요. 일로 오세요. 볼펜이 필요합니다. 자, 여기죠? 예, 이렇게 보셨다시피 이렇게 되죠. 그대로 접으시면 돼요. 예, 여기 접으시고 여기 접으시고 이렇게 반띵, 반띵 그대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띵해서 그래서 접어주세요. 아주 쉽죠? 반띵. 여기도 또 반띵.
아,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 여기서 여러분 이거 남기시면 안 돼요. 절대. 네, 죄송합니다. 여기 이걸 여기가 또 여기가 뾰족해야 돼요. 또 한번 접어주세요. 저는 이거 설명 안 했었나 모르겠네요. 이렇게 또 한번 접어주세요. 요렇게요. 반띵. 또 반띵. 네, 그래서 이걸 쭉 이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예, 다음번에 다리, 이 다리 영상 음, 만들어 보도록 하겠죠. 그 다음번에 얼굴이겠죠? 불 디테일까지, 예, 이거는 어, 어떤 종이로 사용해서 뭐 화장품 같은 경우는 저런 것도 사용하면 돼요. 찢어가지고 저런 걸로, 네, 불 붙이면 되고, 저는 화장품 용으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납니다. 안녕.